조선시대 천육백오십팔 년 효종 구 년 성당포에 성당창이라는 조창이 설치되면서 성당포 별신제와 함께 시작된 성당포구 농악. 일본의 한민족 문화말살 정책의 위협 속에서도 꿋꿋이 지켜낸 소중한 우리 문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제칠 다시 칠 호 익산 성당포구 농악. 금강 수계를 따라 백길로 유입된 무주 진안 장수의 호남 좌도 농악을 본바탕으로 하면서 호남 평야의 우도 농악과 충청 부여의 쩍쩍이 가락, 길군악 칠채, 육채 등 웃다리 농악의 영향을 받은 성당포구 농악. 이처럼 독창성을 가진 농악은 대한민국 어느 지역에도 없는 익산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문화유산으로 삼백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전승 보존되고 있습니다.
성당포구 농악은 두레굿, 걸궁굿, 판굿, 사물놀이로 기본 장단은 열두 마치 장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판굿가락은 다섯 마당으로 구성되어 있고, 판에서 편성과 복장은 호남 자도농악과 차이는 없지만 다른 그 판굿에서 세우지 않는 오방기를 세우고 오방기, 오방진굿을 펼치는 그런 큰 특징이 있다고 봅니다.
호남 우도농악의 영향으로 우도농악적인 시김새가 강하게 나타나는 등 호남 좌도농악에서 볼 수 없는 국가락의 다양한 분화와 세련미가 두드러지는 성당포구 농악. 거기에 장구 열채가락이 사람의 혼을 넣었다 뺐다 한다고 말할 정도로 성당포구 농악의 장구 열채가락은 흑가락, 겹가락, 겹겹가락 등으로 세분화돼 있습니다.
어, 계보는 일 대의 이덕근, 이 대의 이인수, 삼 대의 임승용으로 전승되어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성당포구농악 보존회가 에, 꾸준하게 노력하여 전승 계승 발전시켜 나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마을과 나라의 안녕을 기원하며 삼백오십여 년 긴 세월을 버텨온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제칠 다시 칠 호 익산 성당포구 농악. 우리가 아끼고 사랑해야 할 아름다운 우리의 소리입니다.